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이모티더무비입니다. 채널 고정!
우리가 사는 세상 마법 같은 곳이야. 저마다의 완벽한 행성을 이루고 있어. 심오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잘못 눌렀나봐. 장난치나?
알렉스는 같은 반 에디를 짝사랑하고 있었죠.
요즘은 삶의 속도가 빨라지고 빨라지는 만큼 글자를 칠 시간 같은 건 없는 세상이라고. 자기가 맡은 일만 열심히 하면서 하루하루 살면 돼.
이곳에 살고 있는 이모티콘들은 모두 일 인 일 표정, 그 외에 다른 표정들은 하면 안 되는 규칙이 있죠.
나는 뭐야? 그래서 뭐든 그런가 보다 해야지. 짱 즐거워도! 아, 얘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서 깨물어주고 싶어요.
생긴 대로 살아, 이 멍청아.
정식 이모티콘으로 첫 출근을 하는 진.
얘를 같이 보냈다.
방귀 공격!
<laughs> 뭔데 빵 터지고 난리냐?
우리 부모님은 나랑 다르게 프로 중에 프로셔. 아...
얘기 좀 할까? 네 반응이 벌써 걱정이구나.
아니, 이모티콘 박스 안에서 일하는 게 제 인생 목표인데.
어, 아들.
예! 난 열 살밖에 안 됐는데 일하러 간다! 우리는 큰 거!
우리는 큰 거!
어...
저도 제가 다른 걸 알아요. 엄마, 아빠, 저 일하고 싶어요. 한 번만 믿어주세요.
다음날 진은 꿈꾸던 직장에 첫 출근을 하게 되죠.
드디어 여러분의 첫 출근 날이 됐어요. 안녕, 안녕. 시스템을 소개하죠. 개인 이모티콘 박스가 있습니다. 불을 밝혀주죠.
오! 이 스마트폰의 주인 알렉스가 선택을 하면 자신의 표정을 보여주는 일을 하는 이모티콘들.
<laughs> 완전 짜릿해.
빅재미
나야 나 하이파이브.
알렉스가 몇 주나 안 썼어. 어, 주먹이 어서 들어와. 안녕.
친구야, 그러다가 손에 쥐나겠다.
좀 도와줘. 엄지 좀 잡아줄래? 에라이 콧방귀다.
야, 나 방귀 안 끼거든?
주먹! 신호 들어옵니다. 내 박스야. 내게 생겼어.
나 너무 기뻐.
나 빨리 에디한테 단문 보내야 돼. 근데 뭐라고 쓰지? 쓰지. 준비.
자, 신고식 가보자.
덜덜 떨려.
난 할 수 있어.
아주 그냥 난리브로스 파티.
이미 늦었어. 안 돼. 뭐 하는 거야?
저 박스 빨리 비워.
자, 탈출 가보자고. 진의 다양한 표정을 보고 오류로 판단한 스마일.
오류라고? 다시 기회를 주세요.
기회는 한 번이에요.
이제 바깥으로 나가지 말라고 하는 부모님.
뭐라고요?
아, 널 지키려고 그러는 거야. 너 어디 가냐?
아, 이렇게 태어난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기다려라.
우린 네 편이야.
저기 어떻게 됐어요?
진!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왔네?
그렇게 스마일과 일 대일 면담을 하게 됩니다.
내가 유일하게 기분 나쁜 순간은 실수를 했을 때야.
스마일은 백신봇을 이용해 진을 제거하려고 하죠.
신봇이 너를 삭제하는 거지만 그거나 이거나.
고쳐줄까요?
놓치면 안 돼.
몰래 파티에 입장하려는 하이파이브.
백신봇이 쫓아오고 있어.
나 잡으러? 오늘 여기서 본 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바로 루저의 방.
이곳은 사용하지 않는 이모티콘들의 아지트였죠.
나보고 오류래.
해커 찾아서 다시 프로그래밍 받아. 공주 이모티콘 중에 클라우드에 가서 사는 애도 있다는데.
그래, 그거야. 프로그래밍. 나랑 갤 찾으러 같이 가자, 제발. 넌 인기순위 일 등으로 컴백.
그러니까 나도 데리고 가.
찌그러져 있어, 빨간 실에.
선인장으로 변장하여 백신봇을 따돌리기 성공!
하이파이브? 대답 좀 해!
진! 바로 여기야. 문자 앱의 끝.
여긴 어디야?
여기는 바탕화면이다!
불쌍한 진, 뭐로 살기 힘드네.
백신 못.
잡히기 전에 우리가 찾자.
좋아.
스마일은 진의 부모님을 몰래 미행하고 있었죠.
그치?
다 왔다. 여기에 해키브레이크가 있을 거야. 악플몬들이야 그냥 무시해.
안녕! 이런 데서 또 만나네.
저리가 스팸!
안녕, 트로이 목마. 잘 지냈어? 해키브레이크 만나러 왔어.
아니, 얘가 진짜 트로이 목마였어?
저기 있지 말입니다. 채!
우리 얘기 좀 할까?
됐어.
얘 진짜 웃긴다.
나는 원래 뭐야. 그런데 왜 그런지.
아, 자, 어때? 어, 됐지?
관심 없다.
뭐?
가 아니잖아.
여기까지 쫓아왔어.
대피할 방법을 떠올린 해키.
이 터널이 밖으로 이어져.
캔디 크러쉬가 왜 나와?
위에서 끌어올려!
여기 느낌이 이상해.
걱정 마. 우리가 구해줄게.
집중 안 할래.
아, 나 설탕 중독이거든.
빨리 진을 꺼내야 돼.
같은 새끼리 만나면 터져버리는 게임으로 신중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캔디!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노랑은 안 돼, 노랑은 안 돼!
가을 무도회?
페북 가입했거든? 근데 나한테 친구 신청 걸었어.
저기 혹시
뭐?
Tasty. Delicious.
넌 이제 끝이야.
결국 알렉스는 스마트폰을 수리하기로 합니다.
근데 이거 무슨 캔디니?
이제 방법은 하나야. 노란색하고 맞추는 거.
스페셜 캔디를 이용해 진을 빼내려는 해키.
스페셜 캔디라고 생각할걸?
너 살았어!
알렉스 달력에 뭐가 새로 떴는데?
별거 아닐걸?
일단은 클라우드에 업로드 돼야 돼.
진을 클라우드에 업로드시켜 다시 재프로그래밍을 시키려는 해키.
저스트 댄스까지 가자. 관문이 있거든. 바로 이 방화벽. 딱 한 번 가봤는데 폭망해서 영원히 차단당했어.
난 얼굴을 바꿀 수 있어서 다 다른 이모티콘인 줄 알 거다. 출발하자고. 하이파이브 안 가?
가고 있어.
유튜브?
우와, 볼 게 정말 많다.
그때 미행하던 백신봇들을 발견합니다.
미행당하나 봐.
자동 재생. 몇 시간 정도는 괜찮을 거야.
고마워.
괜찮아 친구. 네가 날 돕는 거니까.
해키는 평소에 텍스토폴리스를 벗어나고 싶었죠.
가자 가자.
난 빨리 여길 나가서 클라우드에 가서 살고 싶어. 규칙이 너무 많잖아.
원래 해커 이모티콘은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어, 그만 징징대고 따라와.
드디어 지름길 저스트 댄스에 도착한 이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건드림 안 돼.
어이, 불 막 들어오네.
내 춤을 따라 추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나 춤 못 춰. 완전 몸치라고.
일단 잘 보고 따라해봐.
자, 다 함께 댄스 타임.
잡았다. 자, 음악을 느껴봐. 그래, 잘하네. 그거야.
뭐야, 해키가 공주 이모티콘이었어?
공주 이모티콘이었어? 로봇이잖아. 쟤들은 춤 못 춰.
앱 실행으로 모두의 웃음거리가 된 알렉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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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와! 서둘러!
진!
내가 잡았어! 어? 뭐야? 잠깐.
알렉스가 앱을 버렸어.
구하러 안 갈 거야?
진, 드롭박스에 다 왔어. 여기!
진이 친구의 소중함을 알려주자
잘 사는 게 다 무슨 소용이야?
정답이네.
휴지통으로 가서 하이파이브를 구하기로 합니다.
계곡을 타면 빨라.
오류가 발견된다면 우린 다 똥돼요.
나는 원래 똥이야.
이젠 어쩔 수 없네요. 이제 기분 너무.
아, 여긴 어디지?
휴지통이다, 멍청한 손가락아.
아, 여기서 나가야 돼.
휴지통은 다 비워질 테고 그럼 우린 다 꿰.
애들 시내에 나갈 거라 그러던데 에디도 가는 거 같더라.
알렉스도 스마트폰을 고치러 가려던 참이었죠.
이모티콘이 처음 나왔을 땐 공주 아님 신부였어. 박스에 갇혀 살면 이런 건 못 봐.
넌 나가려고 하는데 난 그 반대잖아.
나는 네 모습 그대로가 되게 멋있어. 이것도 챙겨야겠지?
에디에게 하이파이브. 넌 멋진 애야. 알렉스가 다음에 있잖아.
우리 아기 엄마 잃어버렸죠요.
휴지통에서 하이파이브를 발견한 진과 해키.
조상님들과 만날 준비가 됐어요.
뭐해? 나야 진! 당겨 해키! 쟤 좀 떼어내!
나도 좀 데려가줘!
너 완전 틀렸어. 나도 관심 받고 있다고. 내 생명의 은인.
해키 브레이크가 도와준 덕분이야.
태어난 것 같은.
인스타그램 하고 있어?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된 행복한 사진들을 보며 지금껏 진에 대했던 자신의 모습에 후회하는 엄마.
그렇지 않어. 이건 당신 잘못이 아니야. 당신까지 잃는다고 생각하니까.
그걸 숨긴 거야.
아이, 창피하잖아. 같이 지인을 찾자.
뭐 파이팅.
뒤 좀 볼래? 저것도 뭐야?
백신봇은 진과 일행들을 쫓다가 손이 엉켜버리죠.
빨리 드롭박스로 가야 돼. 됐다! 불법 소프트웨어는 못 들어오게 돼 있어.
안전바를 내리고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게 가자!
아까 먹은 그 캔디가 또 탈출하고 싶다!
방화벽에 잘 오셨습니다.
이제 비번 아이콘에 올라가. 십하고 십일.
십하고 십일.
접근 금지.
간다! 좋아하는 음식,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휴지통에서 편지가 있었다고 말하는 하이파이브.
여자애한테 나를 보낸 이메일을 봤어.
걔 이름이 뭐야?
귀염이. 숙저? 뭐지? 이쁜인가?
아, 찾았다! 에디!
맞아, 맞아, 그거야!
저 하늘의 다이아몬드 같아. 다이아몬드처럼 밝게 빛나.
여기 맨 끝에 하이파이브 보이지?
이 메일을 왜 버렸는지 알겠네.
에디!
접근 승인.
보다니.
우와.
너를 뭐로 만들어야 되는 거지? 해킹 시작할게.
진 또한 자신의 모습을 잃고 싶지 않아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했던 이 모험이 이대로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슬퍼. 이런 마음이라면 나는 이대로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세상 끝날 때까지 영원히.
어...
뭐, 뭐, 뭐.
진의 결정에 존중하는 해키는 누군가가 자신의 인생에 끼어드는 것이 싫다고 말합니다.
네 말 감동이었어. 근데
태어나서 진짜 처음으로 뭐 밖에 안 느껴져.
안 돼, 진!
저 예약했는데 좀 일찍 왔어요.
괜찮아요. 바로 봐드릴게요.
해키브레이크! 진을 끌고 갔어.
진을 데려오자.
우리가 거기까지 가기도 전에 삭제돼 버릴걸?
세상에 내가 이런 짓을 하다니.
진짜 모습으로 탈 것을 부르는 해키!
진을 구하러 가자!
어쩜 저 표정 좀 봐. 삭제해!
자신도 오류라며 함께 삭제하라고 말하는 아빠.
이를 어쩐다? 어쩌긴 뭘 어째?
안 돼. 안 돼.
나이스 타이밍!
손이 안 가! 내 보탄테 무슨 짓이야!
기가 막힌 순간에 전원을 꺼버린 하이파이브!
해키 브레이크?
어, 진.
여긴 왜 왔어?
나만 잘 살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
알렉스 예약 시간!
대체 고백은 어떻게 하는 거지?
진이 에디한테 이모티콘을 보내자고 제안합니다.
근데 하나밖에 못 보낼 거야.
진 차례야. 진한텐 그게 다 있거든.
안 돼! 과연 그럴까요?
모두에게 정체를 알린 해키의 모습을 본 진은 용기를 내어 직접 나서기로 합니다.
엄마? 아빠? 저번에 이 박스에서 큰 실수를 했어.
네 안에 남아있어, 진. 그걸 다시 불러내봐.
해키 브레이크 지금이야! 우와!
그래, 그거야! 남자답게 용기를 내!
있지, 이 이모티콘 진심 짱이다.
에디는 가을 무도회에 자신과 함께 가자고 말하죠.
같이 가고 싶어.
마음이 바뀌었어요?
일단 갖고 있으려고요.
아이고 아들.
진은 그렇게 무사히 마을을 지켜냅니다.
모두 함께 이모티파!
알렉스가 휴대폰을 꺼냈어요, 여러분! 모두 자기 박스로 진을 고를 것 같은데? 셋, 둘,